사도행전 2장 37절부터 42절까지입니다. 사도행전 2장 37절부터 42절까지 교독하시겠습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하고 확증하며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 하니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음에 이 날에 신도의 수가 3,000이나 더하더라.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아멘. 러시아의 대문호 도스토예프스키가 쓴 죄와 벌이라고 하는 소설이 있습니다. 그 내용은 간단합니다. 주인공인 라스콜리니코프라고 하는 그 주인공이 가난한 대학생인데 러시아의 수도인, 그 당시의 수도인 페테르부르크에 있는 도시 외곽에 아주 허름한 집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주인공이 전당포에 있는 그 주인 노파를 살해합니다. 그 이유는 그 노파가 이 사회의 악이며 또 이와 같은 존재라는 그런 생각에 따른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이 마치 나폴레옹인 것처럼, 나폴레옹은 수많은 사람을 전쟁을 일으켜서 수많은 사람을 죽였음에도 불구하고 영웅으로 칭송받는다. 그러므로 자신도 이 사회의 악과 같은 존재인 이 노파를 영웅 심리로 살해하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나름대로 정당하다는 그런 논리를 가지고 살인죄를 저지른 것입니다. 하지만 정작 노파를 도끼로 살해하고 나서부터는 마음의 극심한 고통과 양심의 가책, 그리고 정신적인 불안, 시달림을 겪게 됩니다. 그러다가 한 여자, 직업이 이제 매춘부인데요. 그 여자를 알게 되고, 소냐라고 하는 여자를 알게 되고, 그 여자와 사랑에 빠지게 되면서 그 소냐는 기독교인이었는데 그 주인공에게 자수를 권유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애인의 말을 따라서 자수를 하게 됐고, 그리고 8년형을 선고받아서 시베리아에 유형을 이제 떠나게 됩니다. 그때 그 소냐라고 하는 그 사랑하는 애인이 그 주인공을 따라서 시베리아까지 따라와서 거기 살면서 옥바라지를 하게 되고, 그것을 통해서 이 주인공은 변화를 받고 결국에는 성경을 읽어달라고 하면서 예수를 믿게 되고 새로운 삶을 살게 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런데 그 책에 보면은 사실은 이 주인공이 시베리아 유형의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도, 그 추운 곳에 갇혀 있으면서도 사실은 그때까지만 해도 진정으로 회개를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죄를 뉘우치지 않았습니다. 시베리아 유형에 갔으면서도. 그러면 왜 자수를 했는가? 사실은 자신의 죄를 뉘우쳐서 자수한 것도 아닙니다. 자기가 영웅인 줄 알고 살해를 했는데 그 살해한 후에 자기가 불안해하고 정신적으로 시달리고 때로는 졸도도 하거든요. 기절도 하고 막 경찰서에 가서 불안함에서 거짓말을 하지만 불안한 그런 모습을 보이기도 하고 함을 통해서 자신의 모습을 보고 나는 실패자다, 나는 영웅이 아니다라는 규정을 함으로써 자신에 대한 벌을 내립니다. 그래서 자기 스스로 자수를 하는 거죠. 그래서 제목이 죄와 벌인데, 아무튼 그때까지만 해도 시베리아 유형을 떠났음에도 불구하고 초기에는 회개하지 않고 자신의 죄를 뉘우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그 사랑하는 애인이 감기가 걸려서 옥바라지 매일 오다가 하루도 빠짐없이 매일 오다가 못 오게 된, 며칠을 못 왔습니다. 그것을 경험하면서 갑자기 그 애인이 부재했을 때 그 자신의 어떤 그 마음의 그런 고통을 느끼면서 그 애인의 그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그때 깨닫게 되고, 그 애인의 희생적인 사랑, 그리스도적인 희생적인 사랑을 통해서 진정으로 이제 그 주인공이 자신의 죄를 뉘우치게 되는 그런 내용입니다. 도스토예프스키는 사실은 자신 스스로가 시베리아 유형을 갔다 왔던 사람이거든요. 그리고 그때 감옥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기독교인이 됐고, 그리고 그 이후에 작품들이 다 기독교적인 그런 가치와 그런 내용들이 스며들어 있는 아주 훌륭한 작품들을 많이 썼습니다. 아무튼 그 죄와 벌이라고 하는 그 소설책의 내용은 아주 그 그리스도의 희생적인 사랑을 통해서 한 사람이 변화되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는데요. 오늘 말씀도 저는 그와 같은 맥락이라고 생각합니다. 유대인들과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예수님의 그 사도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예수님의 그 사랑, 예수님이 주인이시고 주님이실 뿐만 아니라 나를 위해 십자가 못 박혀 죽으셨다고 하는 그 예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진정한 회개에 이르는 장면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 보면은 37절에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이렇게 말씀합니다. 유대인들과 디아스포라 유대인들, 전 세계에 흩어졌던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 한 군데 모여서 오순절 성령 강림을 경험하고 베드로 사도의 그 설교를 통해서 마음의 찔림을 경험하고 회개에 이르렀습니다. 그래서 마음의 찔림을 경험했다. 그런데 그런 베드로가 어떤 설교를 했는가? 그것은 36절에 바로 앞에 구절인데요. 36절에 이 한 구절이 바로 베드로의 설교를 요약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아멘. 이 말씀은 두 가지 내용으로 요약이 됩니다. 첫 번째로는 예수님이 바로 주님이시고 그리스도다. 두 번째로는 너희들이 못 박은 그 예수님이 바로 주와 그리스도고, 두 번째로는 너희들이 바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장본인이다. 이 두 가지를 베드로가 설교한 것입니다. 간단하게 살펴보면은 첫 번째로 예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신다. 이 말씀을 베드로가 설교했는데, 예수님이 주님이시다라는 말은, 이 주님이라고 하는 말, 주라고 하는 말은 사실은 구약에서 하나님에게만 쓰이던 호칭입니다. 여러분 잘 알고 계시는 시편 18편 1절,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라는 구절이 있는데, 여기서도 하나님을 나의 주라고 합니다. 주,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이렇게 말하죠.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그래서 이 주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에게만 쓰이는 것입니다. 시편 16편 2절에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윗이 이렇게 고백하죠. 주는 나의 주님이시오니 주밖에는 나의 복이 없나이다. 하나님을 주라고 표현합니다. 그런데 베드로 사도는 놀랍게도 예수님이 바로 그 하나님에게만 쓰이는 호칭, 주님이라고 하는 호칭을 예수님에게 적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러니까 하나님이고 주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두 가지 그 두 구약의 선지자를 예로 들면서 이제 증거를 보여줍니다. 첫 번째로는 요엘 선지자입니다.
요엘 선지자, 두 번째로는 다윗 선지자의 그 예언을 통해서 예수님이 주님이심을 증거하는데요. 요엘 선지자는 여러분이 다 아시다시피 성령 강림 그 사건이 바로 요엘 선지자의 예언의 성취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모든 육체에 성령님이 임하시고 모든 자녀들이 예언하고 환상을 보고 꿈을 꾸고 하는 등등의 그 내용이 바로 성령 강림 때 성취가 되었다 이렇게 말씀하면서, 그것이 물론 그 자체가 중요한 기적이긴 하지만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것은 표적이다. 어떤 표적이냐? 바로 예수님이 주님이 되신다는 것을 알려주기 위한 그런 표적이다. 이렇게 말씀하면서 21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바로 예수님이 주님이시니까 주의 이름, 예수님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는다. 이렇게 설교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다윗 예언을 통해서 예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신다는 사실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다윗 예언. 이것은 이제 25절부터 28절 그리고 34절부터 35절까지 해서 시편 16편 8절과 시편 110편 1절을 두 구절을 인용해서 예수님이 주님이시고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것을 증거합니다. 뭐 이거를 다 볼 수는 시간상 볼 수 없기 때문에 한 가지만 보면은 그 34절에 다윗은 하늘에 올라가지 못하였으나 친히 말하여 이르되 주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로 네 발등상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다윗의 그 시편 110편 1절의 말씀인데 그걸 인용하면서 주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셨다 이렇게 하는 이 구절은 앞에 주는 여호와 하나님을 말씀하는 것이고 그 다음 뒤에 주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바로 주님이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베드로 설교 두 번째 핵심은 바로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은 장본인이다. 예수님이 주님이신데 그 예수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았다. 장본인이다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줍니다. 맞는 말이죠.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엄밀히 따지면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힐 때 해외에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말한 적도 없었던 사람, 실제로 현장에 없었던 사람이지만 베드로는 그들에게도 너희들이 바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장본인이다 이렇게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그 현장에는 없었지만 바로 죄인들인 우리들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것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우리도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장본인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자들도 예외는 아닙니다. 예수님을 3년간이나 쫓아다녔지만 그 가르침을 보고 기적을 앞에서 수없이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실 때 다 도망갔습니다. 세 번이나 부인하고 저주하고 배신하고 아무도 예수님 곁에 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도 바로 우리의 죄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우리가 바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장본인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베드로의 설교는 예수님이 주님이시고 바로 그분을 우리가 십자가에 못 박았다, 그런 내용인데, 저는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이 단순히 너희들이 십자가에 못 박았다 말하는 것이 유대인들과 디아스포라 유대인들 또 우리들을 단순히 정죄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에게 깨우쳐 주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이 변화되는 것은 사실 정죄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은혜를 입어야 우리의 마음이 찔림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아무런 은혜가 없는 사람에게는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봤자 마음이 찔리지 않습니다. 거부감을 일으킬 뿐입니다. 그럼 어떻게 마음이 찔리고 어떻게 우리가 예수를 믿게 되는가? 그것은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에게 은혜를 내려주셔서 우리가 그 말씀을 들었을 때 마음에 찔리고 또 감동을 받고 하나님께서 은혜의 작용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마음에 찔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사실 하나님의 은혜를 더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우리가 우리의 죄를 더 뉘우치고 마음에 찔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냥 정죄한다고 해서 그 사람의 마음에 찔림을 받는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아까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그 죄와 벌의 주인공이 뉘우치지 않았습니다. 노파를 살해해도 자신의 논리로 무장하고 있었습니다. 자기는 그 당시에 어떤 그 약간 사회주의적인 그런 사상이 물들어 있었던 것 같은데요. 노파를 살해하는 게 정당하다 하는 나름대로의 그런 논리를 가지고 사회 악을 제거한다는 생각으로 죽였기 때문에 죽이고 나서도 어떤 마음의 죄책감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감옥에 가서도 감옥도 그 주인공을 회개시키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 주인공을 변화시킨 것은 바로 그 사랑하는 애인의 그리스도와 같은 희생적인 사랑이 그 사람을 변화시켰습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때, 사랑을 알 때야 비로소 우리가 얼마나 큰 죄인인지 알게 되고, 내가 얼마나 나쁜 사람이고 얼마나 비열한 죄를 짓고 사는지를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아야 그것을 인정하게 되고 깨닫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마음에 찔리고 하나님의 아무 조건 없는 그 무한하신 사랑, 희생적인 사랑을 우리 마음에 깊이 우리가 날마다 그것을 우리 마음에 적용하고 생각하고 기억하고 감사할 때 우리가 진정으로 회개에 이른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우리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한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